자, 수능특강 수학 일 육 단원 레벨 삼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볼게요. 자, 어, 수열의 합이 이 차식 나와 있고요. 어, 상수항이 없기 때문에 아마 이 통째로가 등차 수열의 일반항이게 되겠죠? 자, 어, 근데 이제 뭐 그거를 모른다고 쳐도 얘를요, 자, 비케이라 치환하겠습니다. 그러면 비원부터 비엔까지의 합이니까, 자, 비원부터 비엔까지의 합, 이거를 제가 에스엔이라고 두면요, 지금 에스엔이 사 엔 제곱 플러스 십육 엔이 돼요. 근데 얘는 어, <clears throat> 지금 비원, B, 그 수열 비엔의 합이죠. 어, 수열의 합 비엔. 여기서 이제 비엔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는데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를 해주고요. 얘는 이제 n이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쓸 수가 있잖아. 자, 계산을 이거 해 보시면요, 얘가 팔 엔 플러스 십이가 나와요. 네, 팔 엔 플러스 십이가 나오고, 음, 그리고 원래 이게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쓰는 건데 여기다 일을 집어넣어 봐도 이십 나오거든. 여기다 일 집어넣어도 이십 나오고, 그리고 이보다 크거나 같다랑 n이 일일 때도 마찬가지. 이렇게 쓸 수가 있죠, 비엔은. 그래서 결론이, 자, 에이케이, 에이케이 플러스 일, 이케이 플러스 일이 팔 케이 플러스 십이랑 같다라는 결론이 나오고요. 그러면 에이케이, 에이케이 플러스 일은 사로 묶었을 때 얘가 이케이 플러스 일, 이케이 플러스 삼 뭐 이런 결론이 나오죠. 자, 어, 근데 여기까지 했을 때 뭐 우리가 에이케이를 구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근데 굳이 이거 에이케이를 뭐 구하러 가지 않고요. 그냥 에이 칠이랑 에이 구 간의 관계를 보면 되기 때문에 그냥 K에다가 팔 대입하고요. 어, K에다 칠 대입합시다. 어, 이렇게. 그럼 K에다 팔 대입하면요, 에이 팔 곱하기 에이 구가요, 사 곱하기 십칠 곱하기 십구가 되고요. 칠을 대입하면요, 에이 칠, 에이 팔, 얘가 사 곱하기 십오 곱하기 십칠 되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나눠버리라고. 나눠버리면 에이 팔이 날아가죠. 어, 자, 그리고 지금 사, 사, 십칠 이렇게 날아가죠. 그러면 에이 구가 어떻게 돼요? 에이 구가 어, 십오분의 이제 십구 곱하기 에이 칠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주어진 식에다 대입하면 이제 답이 나오겠죠. 네. 자, 일 번 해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 번 해설할게요. 자, 모든 항이 영이 아닌 정수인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다음 관계식이 있고요. 자, 뭐 에이 사, 에이 오랑 같을 때 뭐 이 조건을 써갖고 이제 뭐 규칙을 볼 것 같은데 또 에이 투랑 에이 삼이 다르대요. 네. 자, 그랬을 때 이제 첫째 항부터 다섯 번째 항까지 합을 구해라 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 노가다에서 일일이 다 구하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제 주어진 조건을 제일 빨리 활용하기 위해서 n에다가 사를 대입할게요. 사 대입하죠.
그러면 에이 오는 에이 사의 제곱 빼기 이 에이 사가 되는데 에이 오가 에이 사랑 같죠? 예. 그러니까 에이 사 넘어가면은 에이 사의 제곱이 뭐 이렇게 식에 써지겠죠? 되고요. 모드항이 영이 아니라 했기 때문에 에이 사로 양변을 나눠주면 에이 사가 삼이 확정이 되네요. 네, 확정이 되고요. 어, 자, 그 이걸 토대로, 자, 에이 삼, 에이 이, 에이 일을 구해 나갈 건데, 자, n에다가 한번 또 삼을 대입해 볼까요? 그러면 에이 사는 에이 삼의 제곱 빼기 이 에이 삼이 될 텐데, 얘가 삼이니까 대입을 하시면 에이 삼의 제곱 빼기 이 에이 삼 빼기 삼은 영이 나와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죠. 자, 문제가요. 에이 삼, 에이 쓰리가 마이너스 일일 때 좀 볼게요. 에이 쓰리가 만약에 마이너스 일이었잖아? 그 똑같은 방법으로 에이 투를 우리가 구할 수가 있다고. 자, 에이 쓰리는 에이 투의 제곱 빼기 이 에이 투가 되고, 얘 빼기 일 대입하면은 에이 투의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영이라서요. 에이 투가 일이 나오거든? 근데 이거를 또, 자, 저 관계식에다 n에다 일 대입한 식, 그럼 에이 투는 에이 원의 제곱 빼기 이 에이 원이 되고, 일 대입해서 에이 원을 구해보잖아? 정수가 안 나와요. 근의 공식 써야 돼. 아, 얘는 안 되는구나. 에이 삼이 마이너스 일이 될 수는 없구나. 자, 이렇게 확인하시고요. 자, 에이 삼이, 에이 쓰리가 자, 삼 나왔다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또 마찬가지 n에다가요, 또 이를 대입하는데, 자, 이 대입하면요, 에이 쓰리는, 자, 삼은 에이 투의 제곱 빼기 이 에이 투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에이 투의 제곱 빼기 이 에이 투 빼기 삼은 영 돼서 얘가 에이 투 빼기 삼, 에이 투 플러스 일 이런, 어, 이것은 영 이렇게 나오거든. 근데 에이 투가 이제 삼이 안 되죠. 왜? 문제에서 에이 투랑 에이 쓰리랑 다르다 그랬거든. 근데 이미 에이 쓰리가 이제 삼이라고 했잖아. 그럼 얘는 일단 아닌 거야. 그래서 에이 투가 마이너스 일이 확정이죠. 그럼 에이 투가 마이너스 일이면요, 이때 에이 원을 구해 보시면 아마 일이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결정, 결정, 결정됐고요. 에이 포도 결정됐죠? 자, 그럼 n에다가 이제 얼마 나오면 나오나요? 어, 아, 또 근데 에이 포가 에이 파이브랑 같다며. 그래서 다섯 번째 항이 삼이라는 게 확인돼서 다 더해주면 답이 되겠죠. 자, 이 번 문제 여기까지 할게요. 자, 삼 번 해설하겠습니다. 자, y는 x제곱 그래프가 있고요.
그 다음에 y는 x 플러스 n 그래프가 있다. 그래서 요 점, 만나는 점을 서로 다른 두 점을 뭐 얘 에이엔이라 할게요. 네. 그럼 얘를 비엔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원을 그리는데 원을 막 이렇게 그릴 거란 말이지. 어, 그려요. 네. 자, 밑에도 이렇게 그리겠죠. 그랬을 때 이렇게 막 만나는 점이 있는 거야. 요렇게 그려졌다고 할게요. 자, 그래갖고 원을 그렸을 때 왜 다시 만나는 점 있죠. 요 점을 씨엔이라 하자는 거지. 그래서 씨엔에 대한 얘기입니다. 지금 씨엔의 좌표인데, 어, 씨엔의 좌표는 일단 y를 x제곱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에이엔, 뭐 에이엔의 제곱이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뭐 누차 말씀드리지만 어, 항상 이 다항함수, 함수의 종류가 똑같은 것끼리 교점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요, 무조건 구하는 거야. 자, 구하는 건데, 자, 그래서 얘를 제가 뭐 알파 컴마 뭐 알파 제곱이라고 할게요. 그 얘를 뭐 베타 컴마 자, 베타 제곱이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 x제곱 빼기 x 빼기 n은 영. 이게 두 근이 알파랑 베타죠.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일 나오고요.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n이 나와. 자, 근데 얘네들을 어떻게 하면 에이엔이랑 엮을 수 있겠느냐. 자, 원이 있는 점이고요. 씨엔은 에이엔, 비엔이 지름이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그어주면 얘가 바로 수직이 되죠. 그러면 기울기 보시는 게 제일 계산이 빠르겠네. 자, 에이엔, 에이엔 빼기 알파, 에이엔 제곱 빼기 알파 제곱이요. 얘랑 곱했을 때 뭐랑 어, 에이엔 빼기 베타, 에이엔의 제곱 빼기 베타 제곱 두 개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 나와야 되죠. 그럼 얘가 약분이 돼서 남는 게 플러스 알파 에이엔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일은 영이다 가 나오고요. 전개를 해볼게요. 전개를 하면은 에이엔의 제곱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가 계수인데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일이죠. 그래서 얘가 에이엔 이렇게 나와요. 곱한 거 알파 베타는 문제에서 마이너스 n이라고 줬고요. 플러스 일이 뒤에 있었네요. 여기서 에이엔의 제곱 플러스 에이엔이 n 빼기 일인 게 결정이 되겠네요. 그래서 대입해갖고 시그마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여기까지 할게요.
자, 사 번 문제 해설하겠습니다. 자, 수열 에이엔이 있고요. 자, 두 개 규칙이 있네요. 근데 에이원이 오 주어져 있고, 나올 수 있는 수열의 값에, 수열 항, 어, 에이엔의 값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이건 방법이 없어요. 예, 뭐 대입해야죠, 다. 그래갖고 일단은 이거 제가 다 대입해갖고 숫자를 좀 열거를 해봤는데, <clears throat> 자, 에이투가 지금 사가 나오고요. 뭐 에이쓰리 또 여기다 집어넣어야죠. 어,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여기 칠 나오나요? 그러고 에이사 같은 경우에는 에이투에서 일을 빼주니까 얘가 삼이 나오고요. 에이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두 배에서 빼기 삼 해주니까 오 나오나요? 네. 그래서 반복을 쭉 하세요. 없어, 방법이. 에이육은 여기다 일 빼주니까 육 나오고요. 자, 에이칠은 십일이 나왔어요. 에이팔은 어, 저 위에다 사 집어넣어야 되니까 여기서 일 빼주죠? 그러면 이가 나오죠? 자, 근데 어, 실제로 선생님이 풀 때 여기서 좀 눈치를 채긴 했어요. 아, 얘네들은 얘네들은 계속 값이 내려가기만 하겠구나. 아, 이거의 두 배, 또 이거의 두 배, 에이 십육 이런 거는 의미가 없겠구나. 자, 그 다음에 또 에이 구 뭐 계속 해보죠. 에이 구가 삼이고, 어, 여기다 두 배에서, 예, 그죠? 그 다음에 에이 십 같은 경우에는 에이 오에서 일을 빼줘야 되니까 얘가 사가 되고요. 계속 했습니다. 계속. 에이 십일이 칠 나오고 에이 십이가 뭐 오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여기서 잘 볼게요. 어, 일단 여기서 저는 얘를 선택을 했어요. 자, 왜 얘를 선택하냐면, 어, <clears throat> 어차피 이 규칙을 통해서는 값이 계속 하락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제 우리가 최대를 구하겠다는 거는 얘를 통해서 구해내야 되는데, 에이 칠이 십일이다? 그럼 n에다가 칠을 대입하면요, 에이 십오가 이십이에서 삼을 빼주니까 십구가 나오고요. 또 이 값을 이용해서 이제 십오를 대입해주면 에이 삼십일이 여기다 두 배에서 삼십팔에서 삼 빼주고 삼십오가 나오죠. 여기다가 또 이제 두 배에서 플러스, 아, 두 배 해갖고 빼기 삼 하니까 오십을 넘어가 버리더라고. 그래서 얘가 답이겠구나 이제 확인을 했는데요. 근데 이렇게만 하고 넘어가면 안 되는 게요, 다 해봐야 돼 사실은. 자, 얘 가지고 와보자. 일단은 얘를 가지고 한다는 거는 여기다 이를 넣잖아. 그러면은 이 다음에 뭐가 뜬다는 얘기야? 일 나온다는 얘기지. 값이 점점 줄어들어. 그럼 얘도 이는 의미가 없는 애야. 자, 삼을 넣어보자. 삼을 넣으면 계속 삼만 떠. 그죠? 여기 삼일 때 삼 떴지. 그러면 이걸 가지고서 또, 어, 에이 십구를 구하는 거죠? 에이 십구가 또 삼 떠. 어, 이거 계속 삼 반복. 그러니까 얘도 의미가 없다는 거야.
자, 그럼 사 볼까요? 사? 사 같은 경우에는 에이 십을 통해서 우리 에이 이십일을 구할 수가 있는데요. 사를 집어넣으면은 얘가 오가 나와. 어, 사를 집어넣으면 오가 나와. 그럼 또 오를 또 이제 이용해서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오를 집어넣으면 또 칠이 나와. 칠을 집어넣으면 십일이 나오거든? 결국에 이 레파토리야. 아, 그래 눈치를 챘죠? 아, 그래서 이거 집합으로 줬구나. 그러니까 아까 에이 삼십일 말고도 삼십오라는 값을 가지는 항은 많을 거라고. 근데 결국에 다 어떤, 어떤 식이야? 사여도 밑에 식 이용하면은 결론이 십일로 가. 오도 마찬가지, 칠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얘네들 다 의미가 없다는 얘기야. 삼도 의미가 없어요. 자, 그럼 이제 하나 남은 게 이제 에이 육을 봐야 되는데요. 육 나오는 값이 있을 때는 어떻게 되냐 이거지. 그러니까 육이 나왔을 때는 자, 다음 번째 숫자가 뭐가 되죠? 어, 십이 빼기 삼이니까 얘가 구가 되고요. 구를 또 넣으면 어떻게 돼요? 십팔 빼기 삼이니까 십오가 되고요. 자, 십오를 또 넣으면은 이십칠이 되고요. 이십칠을 넣으니까 뭐가 돼요? 얘가 두 배 하면 오십사가 되고 삼을 빼주고 오십일이 되죠. 아, 문제에서 이걸 준 거구나. 오십 이하의 자연수라는 걸 얘 때문에 준 거구나. 얘. 그러니까 얘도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오십일까지 못 가. 이십칠에서 끝난다는 얘기야. 그럼 결국에 삼십오로 이길 수가 없죠. 그래서 최대값이 얼마가 되는 겁니까? 예, 일 번 삼십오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어, 육 단원 해설 마무리할게요.